반갑습니다. 북부종합사회복지관 영양사 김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르신들에게 식품 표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이거 아래 이건 다 뭐예요?
네, 우리가 주로 접하는 식재료 식품들이죠. 요즘 우리가 어르신들에게 나눠드리고 있는 대체식, 그리고 식재료로 사용하고 있는 계란 두부, 그리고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한 우유, 그 다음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라면, 그리고 곡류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식품 종류가 다양해짐에 따라서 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인식하고 있거든요, 요즘 사람들이. 그래서 식품 표시가 아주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식품 표시에 대해서 알고 계세요? 선생님은 물건을 구입할 때 뭘 보고 구입을 하세요?
저는 가격밖에 안 봅니다.
가격 제일 중요하죠. 그런데 우리가 식품을 선택을 할 때 가격에 대한 거는 식품 표시사항이에요. 이 표시사항을 보고 원산지도 알 수 있고, 요즘은 거기에 영양량도 나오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돼요. 식품 표시란 무엇일까요? 식품에 대한 내용을 포장지에 표시한 거예요. 여기 보시면 식품에 많은 내용들이 적혀 있잖아요. 여기 보면 우유라고 적혀 있고, 우유가 내용물이 몇 밀리인지도 적혀 있고, 여기 보면은 빼곡하게 글자들이 있어요. 이 우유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들이에요. 그러면 왜 확인해야 할까요? 식품 표시는 안전한 식품을 선택할 수 있어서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식품 표시 정보는 소비자에게 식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우리가 여러 가지를 비교해보고 우리에게 맞는 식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보장을 해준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인다고 안 보는 경우가 많이 계세요. 알려줘야 하는 정보가 많기 때문에 한정된 면 안에 다 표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글자가 작아져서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내용이 많으므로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도 어르신만큼 나이가 들지 않았지만 잘 보이지가 않아서 어떤 때는 카메라 찍어서 확대해서 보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만큼 여기에는 중요한 정보가 담겨 있으니까 돋보기 안경을 쓰시더라도 잘 보고 식품 선택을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식품 표시하면 제일 대표적인 것이 원산지 표시제예요. 원산지 표시제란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 그리고 그 가공품에 대해서 적정하고 합리적으로 표시를 함으로써 소비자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공정한 거래를 유도함으로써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 보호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모든 가공식품의 주재료로 들어가는 식품과 우리 시장이나 마트에서 식재료 구입할 때 원산지 많이 표시되어 있잖아요. 농축산물 이외에도 생선 같은 경우도 우리가 원산지를 많이 확인할 수 있고, 이것들을 이용한 가공식품에도 원산지 표시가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식당에 가면은 식당에서 판매되는 모든 식재료는 아니지만 일부 식재료들 표시해야 하는 식재료가 있어요. 쌀이나 배추김치가 기본적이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농축수산물, 이거 원산지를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잘 보시고 음식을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정부에서는 원산지 표시법에 대해서 수시로 단속을 하고 있어요. 이 단속을 한 사항을 홈페이지 같은 데 게시를 해서 일반 소비자들이 어떤 업체에서 원산지를 속여서 판매를 하는지 알 수 있고, 그리고 뉴스에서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를 어겼을 경우에 판매자에게 매우 강력한 처벌을 하고 있어서 소비자가 믿고 식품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원산지 표시제에서 제일 먼저 볼 것은 농수산물이에요. 첫 번째, 양곡 표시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밥, 쌀에 대해서 볼 건데요. 한국인에게 중요한 식재료죠. 그만큼 내가 먹는 쌀이 어디에서 왔으며 어떤 품종이며 어떤 생산자가 생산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 양곡 표시제는 이런 품질 정보를 보장해 놓음으로써 소비자의 알 권리를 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저희 식당에서 사용하고 있는 쌀인데 포장지도 보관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도 식품 표시가 있는데, 여기 보면 제일 먼저 돼 있는 게, 이거는 어르신들께서 글씨가 크기 때문에 잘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식품명이죠. 이 식품의 이름은 자연 담은 쌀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쌀은 여기에 보면은 중량은 20kg, 원산지는 국내산이라고 여기 적혀 있죠. 그리고 여기에 품질 표시사항이라고 해서 여기에 이 쌀에 대한 정보가 적혀 있어요. 원산지 표시제 두 번째 축산물 이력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축산물 이력제란 소, 돼지, 닭, 오리, 계란 등의 출생과 사육의 정보를 기록하고 관리하여서 위생안전의 문제를 사전에 방지하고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 그 이력을 추적하여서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간단한 조회로 축산물이 유통된 지 얼마나 되었으며 어떤 단계를 거쳐서 유통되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이거는 2020년 1월 1일부터 닭, 오리, 계란도 포함되어서 표기되고 있습니다.
이 축산물 이력제에 포함되어 있는 거는 개체 식별 번호라는 게 있는데, 소나 돼지 같은 거 사면은 개체 식별 번호라고 12자리 숫자가 거기에 붙어 있어요. 개체 식별 번호란 가축 및 축산물 이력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가축에 부여한 고유 번호입니다. 가축의 개체를 식별하기 위해서 사람이 주민번호가 있는 것처럼 우리 가축들도 한 마리마다 부여하여서 고기를 구입을 하면 라벨에 적힌 12자리 숫자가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조회를 해보면 이 가축이 어디에서 언제 태어났으면 어떻게 자랐는지 어떤 단계로 유통이 되었는지 다 알 수가 있어요.
포장지의 앞면에는 제품명, 유통기한, 내용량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이나 뒷면을 보시면 식품 표시가 되어 있는데 원재료명은 이 우유는 국산 원유 100%이고 유통기한은 용기 상단에 표시되어 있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보존 기준은 냉장 보관된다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잘 보셔서 식중독이 걸리지 않도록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처리 방법, 제조 공장, 판매원, 제조원, 품목 보고 번호, 그리고 부정불량식품 신고는 국번 없이 139. <laughs> 두부도 지금 두 가지 종류를 준비했는데 이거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저한테 물어보신 거예요?
네네.
아, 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여기 보면 이거는 풀무원 찌개두부라고 돼 있고 이거는 대두 100%, 여기는 국산 콩 100%라고 돼 있잖아요. 보면은 여기 식품 표시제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여기는 대두 국산이라고 돼 있고 나머지 성분은 비슷하고요. 여기는 대두 100%, 외국산, 미국, 캐나다, 중국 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 나라가 섞였네요.
네네.
아,
그래서 원산지를 보시면 가격도 달라요. 네, 원산지를 보시고 잘 선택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하.
그리고 농축수산물 중에 마지막으로 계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계란이 옛날에는 이렇게 유통 과정이 관리가 좀 힘들었는데 2017년에 살충제 성분이 함유된 계란이 유통된 사건을 계기로 소비자에게 달걀의 신선도, 생산 환경 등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국내에 유통되는 계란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추진된 제도가 있는데 이것이 바로 계란 산란 일자 표시제입니다. 계란 껍데기에 닭이 알을 낳은 날짜를 표시하고 있는데 2019년 8월 23일부터 전면적으로 시행이 됐어요. 여기에는 계란의 산란 일자를 비롯한 생산자, 사육 환경 등의 모든 정보를 10자리 숫자로 확인할 수 있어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표시에 대해서 볼 건데 계란 포장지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열어보면 여기 보면은 숫자와 영문이 나와 있어요. 이거는 산란 일자를 가리켜요. 이거는 9월 4일, 9월 3일에 산란이 됐다는 뜻이고 AAEI9는 생산자 고유 번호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사육 환경 번호 한 자리인데 이거는 4가 되어 있죠.
오늘 어르신들을 위해서 되게 좋은 영상 준비를 해주셨는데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지난번에는 위생교육을 어르신들한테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식품 표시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됐어요. 어르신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거를 잘 들으시고 식품을 선택해서 안전한 식생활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좋은 영상 찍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좀 웃으세요. <laughs>